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정다운 친구 봉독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십팔 장 교당 가는 길 함께 봉독해 볼게요. 교무님이 먼저 하면 따라서 함께 봉독합니다. 교당 가는 길목에 웃음꽃이 피었네.
교당 가는 길목에 웃음꽃이 피었네.
옹기종기 모여가는 예쁜 친구 친구들.
옹기종기 모여가는 예쁜 친구 친구들.
햇님도 빙그레 우리들을 비치고.
햇님도 빙그레 우리들을 비치고.
교무님은 웃음 짓고 합장하며 반겨요.
교무님은 웃음 짓고 합장하며 반겨요.
교당 갔다 오는 길에 얘기꽃이 피었네.
교당 갔다 오는 길에 얘기꽃이 피었네.
도란도란 돌아오는 정다운 친구들.
도란도란 돌아오는 정다운 친구들.
산호빛 저녁 노래 곱게 물든 얼굴.
산호빛 저녁노래 곱게 물든 얼굴.
엄마 아빤 집에서 우리들을 반겨요.
엄마 아빤 집에서 우리들을 반겨요.
네, 그럼 교당 가는 길 함께 들어볼게요.
교당 가는 길목에 웃음꽃이 피었네. 옹기종기 모여가는 예쁜 동무 동무들. 햇님도 빙그레 우리들을 비치고 선생님은 웃음 짓고 합장하며 반겨요. 교당 갔다 오는 길에 얘기꽃이 피었네. 도란도란 돌아오는 정다운 동무들. 산호빛 저녁 노래 곱게 물든 얼굴. 엄마 아빠 집에서 우리들을 반겨요.